주민이 만들고 주민이 누리는 공유경제도시 부천, 부천 스마트시티. 안녕하세요. BSC 가비노입니다. 부천 스마트시티는 부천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중에 주차 문제, 과연 어떻게 스마트하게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주차장 이용할 때 어떤 점이 불편하셨나요? 자, 그럼 지금부터 기존의 방법대로 결제를 해보겠습니다. 나 카드 어디 갔냐? 잠깐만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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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피디, 카드 어디 갔냐? 아, 이 피디, 내 카드 어디다 놨어? 자, 이런 상황 말고 또 어떤 점이 불편하셨을까요? 오이씨! 야, 야, 야!
A little longer than a few minutes later.
주차장에서 누구나 겪어봤을 불편함, 스마트시티 부천은 다릅니다. 회원 가입 한 번으로 부천시 오십사 개 공영주차장 어디에서나 오케이. 부천 주차 포탈을 검색하신 후 주차장 무정차 정산 신청, 서비스 신청을 클릭하시면 누구든 쉽게 요금 정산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주민을 위한 공유도시 부천, 부천 스마트시티는 계속됩니다.